출근했다가 들어오면요, 보호자들을 보고 우리 개들이 막 뛰어다니고 막 발짝발짝 뛰고 막 짖고 이런 게 개들 입장에서는 보호자들이 좋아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, 그게. 그리고 그게 계속 이루어지다 보니까 어떻게 돼? 잘못 교육이 돼서 분리가 되면 불안 증세가 나오는 거예요. 우리도 마찬가지죠. 얘네들을 놓고 외출을 했을 때 이제 생각 너무 나는 거야. 그러면 또 집에 들어오면 우리 새끼 어디 있어? 와 엄마 이러지. 엄마 엄마 이러면 아이고 우리 새끼 이렇게 하잖아요. 그러면 얘네들은 떨어져서는 살 수 없는 개들인 거예요. 회사 갔다 올게 뭐 이렇게 하잖아요. 아빠 어디가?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러니까 낑낑대고 막 짖고 문 닫고 나가면 하울링 하고 얘네들은 너무너무 힘든 거야. 우리는 예의 바르게 인사하고 나간다고 생각하지만 개들 입장에서는 이해를 못하는 거죠. 분리불안은 우리 보호자들이 갔다 올게, 나 왔어 이런 것만 안 해주면 분리불안 안 돼요.